자, 6번의 박병하 마지막 한 바퀴를 남기고 선두권 빠져나옵니다. 1번의 정종진 따라 나왔고, 자, 2번의 정주상인데요. 자, 6번의 박병하와 1번의 정종진, 바깥쪽 3번의 이현구까지 6번, 1번, 2번, 3번입니다. 6번의 박병하 마지막 직선, 6번의 박병하, 1번의 정종진, 6번의 박병하, 1번의 정종진 골이 납니다.
추입. 앞선수 뒤에서 바람을 피해 체력을 비축해 주행하다가 마지막 3, 4코너에서 결승선 구간에 역전을 노리는 경주전개 형태의 주법을 추입전법이라고 합니다.
7번의 인치환 넘어가고, 자, 3번의 신은섭, 신은섭 뒤쪽에 2번 황승호까지, 자, 7번의 인치환 바깥쪽 3번의 신은섭 이어서 황승호까지 골이 납니다.